안녕하세요, 연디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책상을 싹 바꾸고 방을 다 뒤집었잖아요. 이참에 선정리를 깔끔하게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위한 제품을 고르는데 이것도 괜찮은데? 저것도? 하다 보니까 계속 금액이 불어나는 거예요. 이게 뭐지? 선정리 이만큼 투자해야 하나 싶어가지고 그럼 최대한 금액을 줄여보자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시작한 오늘의 컨텐츠는 4만원으로 내 책상 아래 있는 선들 없애기 컨텐츠입니다. 제품은 약 4가지 정도 사용을 했고, 사실 4만원보다 더 줄여서 3만원대까지도 할 수 있었는데 제가 이쁜 걸 고르는 바람에 이렇게 됐네요. 어떤 제품을 사용했고 어떻게 정리를 했는지 자세히 살펴보시죠. 이제 이게 약 4만원어치의 재료들인데 이게 좀 비싸요. 이게 좀 비싸. 그래서 이걸 메인으로 선정리를 지금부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저희가 1시쯤에 시작했는데 지금 11시 반이에요. 11시 8분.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어떠신가요? 좀 깔끔해졌나요? 이제 제가 사용한 제품 하나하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이번 제품들 중 가장 메인인 에이블루사의 박스탭이란 제품입니다. 박스 형태의 멀티탭으로 안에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는데 여기 선을 넣어서 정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일단 두꺼운 선이 밖으로 많이 노출이 안 된다는 것과 먼지 쌓일 걱정이 없다는 거, 지저분하게 멀티탭 안 보이고 인테리어 소품처럼 이장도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선정리 전에는 맨날 책상 아래에 발 길게 뻗어서 엄지발가락으로 멀티탭 스위치 막 누르고 그랬는데 이젠 그러지 않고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 전원이 들어온다는 거. 뭔가 스마트해진 기분 아닌가요? 아니에요? 개별 전원을 쓸 수 있는 제품도 있고 앞에 USB 포트가 내장돼서 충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도 있는데 저는 컴퓨터용 전원만 필요하기 때문에 딱히 필요성을 못 느껴 원터치 멀티탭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굳이 단점을 찾자면은 선정리가 조금 빡세다는 거? 그리고 좀 생각보다 부피가 크더라고요. 책상에 여유 공간이 없는 분들이 사용하기엔 무리가 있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격은 29,900원부터 시작이고 색상은 그레이, 블랙, 핑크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역시 남자는 핑크죠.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매직 케이블이라는 제품입니다. 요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굉장히 많이 썼던 것 중 하나인데 이걸 제 방에서도 쓰게 될 줄 몰랐네요. 플라스틱으로 감싸져 있는 이 공간 안에 선을 집어넣어서 여러 선들을 한 번에 길게 묶을 수 있는 제품이죠. 원래는 이게 선을 넣어서 한 번에 쫙 긁으면 선이 다 들어가게 하는 보조도구가 있는데 제가 주문 실수를 했는지 안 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일이 손으로 넣느라 죽는 줄 알았습니다. 사실 분들은 꼭 체크하세요. 이 제품의 장점은 저렴한 가격에 많은 선들을 길게 묶을 수 있다는 건데요. 제가 구매한 게 폭 1.5cm에 길이 1m짜리인데 500원 밖에 안 할 정도로 저는 이게 상당히 가성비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점으로는 선이 추가되거나 빼야 될 때 다시 작업해야 된다는 거.
특히 선 뺄 때 다른 선들도 같이 빠져나오는 그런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부터 시작해 두께, 길이, 크기 다 제각각이니까 상황에 맞는 제품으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귀여운 멘토스 같아 보이는 자석 케이블 홀더입니다. 시중에 이런 제품들이 다양하게 많습니다. 근데 대부분 제품들의 평을 보니까 자석이 빠지는 경우도 있고 자력이 약한 것도 있고 후기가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그래서 이걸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좀 했어요. 근데 이 제품은 귀엽기도 하고 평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구매를 해봤습니다. 장점은 일단 색도 이쁘고 귀엽다는 거, 그리고 자석 부분에 스티커같이 안 빠지도록 좀 뭔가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 이게 빠질지 안 빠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다른 제품보단 좀 나은 느낌? 단점으로는 선을 끼는 부분이 좀 헐렁해서 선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 그리고 가끔 멘토스들끼리 붙어서 안 놔주는 것 정도가 있었네요. 가격은 6,900원으로 저렴하진 않지만 이런 제품을 대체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실리콘 홀더 같은? 그래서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저렴한 아이템으로 대체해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자, 다음 소개해드릴 것은 멀티탭 홀더입니다. 접착 테이프로 원하는 곳에 붙인 다음 슬라이딩 방식으로 꼈다 뺐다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인데, 원래는 책상 밑에 붙이려고 했으나 각이 안 나와서 바닥에다 고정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막 멀티탭들 사방팔방 돌아다니고 막 의자로 막 선 밟고 막 씹고 단선되고.
이런 게 없어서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좀 있었어요. 가운데 보면 선을 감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이게 선을 감고 멀티탭을 부착하면 선이 두껍기 때문에 그 테이프가 반발력 때문에 떨어질 것 같은? 좀 뭔가 억지로 끼워 넣는 느낌이었고, 그 공간 때문에 높이가 조금 생긴다는 거, 그리고 완벽한 접착력을 가지려면은 부착해놓고 하루 있다가 사용해야 된다는 것도 좀 불편했습니다. 가격은 2,900원으로 가성비는 나쁘지 않고 3구짜리는 하나, 그리고 4구 이상부터는 두 개를 부착해서 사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벨크로 찍찍입니다. 기대 안 했지만 아주 좋았던 제품인데요. 케이블 타이 상위호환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케이블 타이처럼 선을 묶을 수 있는데 찍찍이로 부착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되고, 접착력이 생각보다 강하고 쫀쫀하게 묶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케이블 타이는 한번 묶으면 잘라야 하지만 이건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이 좋았습니다. 두 개를 합쳐서 길게 묶을 수도 있어요. 단점은 딱히 찾아보지는 못했고 10개 묶음을 1,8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처음 해보는 선정리라서 좀 걱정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잘 돼서 다행이네요. 좀 미흡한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스타일대로 나만의 공간인 책상을 쾌적하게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궁금한 점이나 리뷰해줬으면 하는 것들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